안녕하세요, 쌀먹군단장입니다. 드디어 대작 게임이 하나 출시가 됩니다. 2025년 11월 19일 자정 그랜드 오픈 확정됐고요. 전 국민이 기다리고 있는 아이온2 이제 곧 오픈합니다. 아이온2 공식 유튜브 계정이 구독자가 12만 명을 넘었어요. 그만큼 기대감이 굉장히 높은 게임이거든요. 올해도 수많은 MMORPG들이 나왔지만 아이온2만큼 기대를 받고 있는 게임은 없다고 봅니다. 올해는 아이온2, 그리고 내년에는 아마 로아 모바일 이 정도가 정말 대작 선에 들지 않을까 싶긴 해요. 먼저 쌀먹닷컴의 1차적인 내용은 업로드를 해놨고요. 5번의 라이브 방송을 기반으로 쌀먹들이 조금 참고해야 되는 부분, 이런 거를 정리했어요. 서버 같은 경우에도 대기열 해소를 위해서 추가 서버 신설했다고 합니다. 클라이언트 같은 경우에는 PC에서는 퍼플 설치해서 진행을 해주셔야 되고요. 퍼플이라는 게 NCSOFT 게임 클라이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전 다운로드 그리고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안내까지 전부 다 공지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내용 보시면은 어떻게 생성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되는지까지 전부 다 공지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온2 공식 홈페이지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집중해야 할 쌀먹에 관한 내용을 한번 볼게요. 일단 게임은 레벨 45부터 시작이라고 보면 돼요. 45가 만렙이고 45를 찍어야 진짜 게임을 시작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천천히 해도 일주일 이내면 충분히 달성 가능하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큰 허들은 아니에요, 이건. 어비스 같은 던전 입장 조건이 캐릭 레벨이 45예요. 그리고 우리 쌀먹들이 꼭 알아야 될 거, 멤버십과 패스 상품입니다. 쌀먹 같은 경우도 멤버십은 무조건 해라 이런 느낌이에요. 멤버십을 결제해야지만 거래소 그리고 1대1 개인 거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결국엔 쌀먹에게는 필수 과금 요소죠. 요즘에 게임사들도 확실히 쌀먹들한테 돈을 좀 가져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멤버십 가격은 19,700원, 그리고 추가 패스 상품은 29,700원이라고 확인을 했습니다. 쌀먹들이 가장 먼저 체크해야 될 부분, 거래소 그리고 게임 재화입니다. 이 그림 보시면 거래소 있고요. 이 옆에 교환소라고도 있어요. 요거 잘 체크하셔야 되고, 먼저 게임 재화를 개념을 잡고 시작할게요. 자, 키나라는 재화가 있는데 이거는 말 그대로 게임 골드입니다. 그리고 큐나라는 재화가 있는데 이거는 다이아라고 보시면 돼요. 거래소를 보시게 되면 모든 아이템들이 골드 거래입니다. 다이아 거래가 아니에요. 골드로 거래가 되고요. 그리고 이 골드가 부족할 경우에, 아니면 내가 이 골드가 남을 경우에 옆에 있는 교환소로 들어가면 골드를 판매할 수 있어요. 이거를 상자로 만드는 거예요. 느낌은 약간 이미르의 엠버 쌀먹 요런 느낌이랑 비슷한데 엠버는 굉장히 한정된 주화였고 키나 골드 같은 경우에는 모든 거래 시스템에 이용이 되는 재화이기 때문에 훨씬 더 거래가 많고 활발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가 골드가 많다 그러면 이렇게 상자 만들어 가지고 판매해서 다이아를 얻을 수 있고요. 내가 골드가 부족하다 그러면 다이아를 사서 골드를 살 수도 있습니다. 결론은 골드랑 다이아랑 비슷한 한 묶음, 굉장히 많은 부분이 교집합이 되어 있고 각각 써야 되는 부분도 있고 이렇게 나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골드랑 다이아가 상점에서 사용되는 범위가 조금 다르긴 한데요. 결론적으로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쌀먹에게는 골드는 다이아다 라는 법칙이 성립이 됩니다. 로한2 하셨던 분들이 많이 겪어본 법칙이죠. 결국에는 사냥을 통해서 자동 드랍되는 골드를 얻어서 골드 쌀먹도 가능할 걸로 보이고요. 근데 이 부분은 솔직히 말하면 작업장, 오토, 인플레 영향 이런 거 엄청 받을 거예요. 물론 초반에는 골드 얻기가 쉽진 않겠죠. 내 캐릭이 약하니까. 그리고 초반엔 돈을 더 쓰려고 하시는 분이 많으실 거고. 근데 그 기간이 지나고 나면은 어떻게 또 이걸 소모처를 만들어서 인플레를 방지할지, 그리고 작업장과 오토를 어떻게 커트할지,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게 쌀먹의 미래를 결정 지을 것 같아요. 자, 키나는 골드다. 쌀먹의 핵심 재화. 그리고 습득 방법은 간단합니다. 사냥을 통해서 그냥 사냥하면 얻을 수 있는 걸로 추정이 되고요. 그리고 업적 보상 같은 걸로도 보상을 골드로 줍니다. 그리고 득템한 것도 결국에는 거래소를 통해서 판매를 해야 되는데 거래소 재화가 골드이기 때문에 득템 역시 골드와 연동이 된다. 그리고 이 골드는 큐나, 즉 다이아로 바꿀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다이아는 당연히 결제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재화고요. 상점 상품 뭐 이런 거 살 수 있고 던전 입장권 뭐 이런 거 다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환소에서 골드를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쌀먹 시스템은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시스템이거든요. 그리고 게임이 수동인 점을 감안하면 내가 노력하고 내가 시간을 태운 만큼 얻어갈 수 있는 게임이라고 판단이 돼요. 자, 아이온2 쌀먹 요소를 한번 볼게요. 사전에 오픈된 정보들로 보면 결국에는 필드 사냥, 뭐 아니면 던전 들어가고 보스 잡고, 그리고 채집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커스터마이징 쌀먹도 있어요. 근데 가장 두려운 거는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수동이라는 부분인데, 결국에는 로스트아크나 메이플스토리처럼 시간을 내가 얼마나 투자하고 얼마나 열심히 키우느냐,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가 있느냐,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종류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혼자 하는 PVE 컨텐츠가 있고요. 이런 던전들 돌고 이런 부분은 대부분 캐릭 육성에 투자가 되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 있죠. 함께하는 협동전투, 뭐 토벌, 8인 던전, 이런 걸로는 확실히 뭔가가 나오지 않을까. 근데 이런 거 하시려면은 꽤 컨트롤도 필요할 것 같고 기믹 수행이나 이런 것도 학습 아닌 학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경쟁 PVP 컨텐츠는 솔직히 쌀먹이랑 조금 거리가 멀지만 그래도 어비스 요런 거에서는 들어가서 어비스 아이템도 얻고 PVP가 될 거니까 잘 살아남아서 쌀먹도 하고, 그래서 어비스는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일 던전 있고 슈고페스타 있는데 이거는 뭐 미니게임 해가지고 인게임 재화 얻는 거고, 일일 던전도 그런 식이에요. 결국에는 조금 정리를 해보면 정말 해야 될 게 많을 거고요. 성장 없이 방치 쌀먹하는 그런 게임이 절대 아닌 것 같습니다. 무조건 성장해야 됩니다. 일일 던전이나 뭐 시간 제한 던전 잘 커버해 주셔야 되고요. PVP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비스 중요할 것 같고요. 결국에는 쌀먹 방식은 크게 세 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첫 번째는 개인 사냥하고 PVE 컨텐츠 하면서 캐릭 성장을 요점으로 시작하는 방법이에요. 기존에 우리가 리니지 like 게임 할 때 쓰는 쌀먹 스타일입니다. 내가 캐릭을 성장시키고 파밍하고 아이템을 팔고 쌀먹하고. 자, 두 번째 방식은 채집이에요. 로스트아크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내가 군단장 돌아가지고 손쌀먹하고 하는 것보다 솔직히 채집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이 돈을 더 벌었거든요. 그래서 분명 채집을 집중적으로 하시는 그런 분들도 나올 겁니다. 근데 사실 이게 오토의 영역이긴 해요, 좀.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그 오토들이 활성화돼서 아이템 가격을 떨어뜨리고 그러다가 오토가 또 잡히고 그런 부분이 분명히 반복이 될 거거든요. 그러면 채집 아이템 같은 경우가 그냥 내가 얻어서 쌀먹하는 방법도 있지만 게임 안에 분위기를 보면서 아이템을 매집하고 다시 판매하고, 그러니까 되팔이 컨텐츠가 굉장히 좋을 거거든요. 과금러는 확실히 많이 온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진짜로 머리 잘 굴리고 쌀먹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재료들을 이용해서 자산을 좀 펌핑시키는 일을 할 겁니다. 과금러들이 필요로 할 아이템을 예상하고 그거를 매집을 하고 물량 체크해주고 그리고 다시 조금 더 높은 가격에 되팔고, 게임 스타트 초창기에 무조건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런 것도 한번 습득해 놓으시면 다음 게임, 다다음 게임 정말 유용하게 쓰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커스터마이징 쌀먹이 있는데 캐릭터들 예쁘게 꾸며가지고 그 커스터마이징을 판매를 할 수 있대요. 그리고 그거를 사서 쓰는 사람들이 그 결제할 때 수수료 10%를 제작자에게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조금 보기 힘들었던 그런 부분의 쌀먹도 추가가 됐습니다. 자, 좀 전에 말씀드렸던 매집매석 쌀먹을 제외하고 초반에 좀 먹힐 수 있는 방법이 성장 빠르게 밤 12시 땡땡 하자마자 시작해가지고요. 어느 정도 과금하고, 그리고 던전 입장권 이런 거 상점에서 구입할 수 있거든요. 그거를 사고 돌고 던전을 돌아서 나온 아이템을 다시 팔고 그걸로 또 입장권을 사고, 이거는 게임 초창기에 쌀먹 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쓰는 방식입니다. 수동 게임이니까 분명히 누구는 할 거고요. 만약 효율이 안 나온다면 안 하겠지만 효율이 안 나오면은 그 가격에 입장권을 팔 이유도 없어요. 그래서 초반에 집중하실 분들은 이런 방법 꼭 시도해 보시고요. 물론 게임은 나와봐야 알겠지만 영상을 보다 보니까 결국엔 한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역시 쌀먹은 카피의 카피다. 역시 게임은 카피의 카피다. 리니지 like 게임, MMORPG의 쌀먹 요소, 뭐 필드, 던전, 뭐 주간 던전, 어비스 요런 거 있고요. 수동 게임의 기믹 던전 수행하는 쌀먹, 보스 클리어죠. 요런 것도 있고요. PC 게임에서 주로 하는 특수 쌀먹, 채집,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커스터마이징. 종합해보면 리니지, 뭐 아이온, 메이플스토리, 로스트아크, 구로한 뭐 이런 구시대의 게임을 굉장히 나이스한 그래픽으로 현대화시켜서 아주 잘 믹싱해 놓은 그런 게임이 나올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재미는 확실히 있을 것 같아요. 자, 게임 오픈하면 바로 시도해볼 예정이고요. 로스트아크 이후로 수동 게임은 정말 오랜만인데 아직 이 정도의 정보가 쌀먹 연관성의 전부인지라 상세 내용은 게임이 나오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며칠 안 남았습니다. 아이온2 정말 많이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쌀먹이 월급을 넘어서는 그날까지 이상 쌀먹 군단장이었습니다.